레위기 사 장에는 그 속죄제가 나오죠. 속죄제. 속죄제와 번제, 그 번제와 속죄제를 여기 비교를 해놨습니다. 이걸 조금 이해하면 우리가 좀 이해할 수 있는, 묵상할 수 있는 폭이 커지기 때문에 조금 제가 말해 보겠습니다. 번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충족시키는, 그러니까 하나님 쪽을 충족시키는 것이 번제고, 그 다음에 속죄제는 인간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거라 그랬죠. 그리고 번제는 하나님의 뜻을 충족시키는 거라면, 이 속죄제는 인간의 죄를 담당해서 인간의 필요를 충족시키는, 그리고 이제 그 전자, 그 이제 그 이제 번제 말이죠. 번제. 번제의 경우에는 희생제물이신 그리스도의 고귀성을 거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속죄제를 통해서는 아, 죄에 대한 증오를 배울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번제는 하나님 쪽, 그리고 이 속죄제는 인간 쪽, 우리 쪽 이렇게 나눠서 하나님의 필요를 충족시켜주고 우리의 필요를 충족시키는, 그래서 하나님을 만족시키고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담당해 주심으로 우리를 만족시켜 주신, 그리고 이 희생제물이신 그리스도의 고귀함을 배우는 동시에 속죄제를 통해서는 아, 죄가 너무나 크구나. 그래서 이 죄에 대한 증오심을 우리가 같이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속죄제는요, 어떻게 태우죠? 속죄제는 장 안이 아니라 그 장 밖에요, 지정된 장소에 이 속죄제는 전부 태워드리는 거예요. 그런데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삼 절에 가면요, 그러므로 우리도 그의 능력을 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자. 왜 예수님을 밖에서 성, 이, 이 구약의 속죄제 희생제물을 밖에서 태웠을까요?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때가 예루살렘 성 안이 아니라 밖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속죄제에 그것을 미리 넣어놓은 겁니다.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도 그 주님을 본받아서 그의 능력을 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자. 그 말이 그, 그 주님의 고난을 본받자 그 말입니다. 그래서 그런 점이 속죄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.